안녕하세요.
어, 안녕.
뭐 하고 있어요?
오늘은 엑스알 십팔로 이게 일을 나가면 조금 불편했던 점이 비지엠을 좀 자연스럽게 우리 일단 일반 콘솔처럼 부드럽게 음악 조절이 안 돼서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조그마한 소형 디제이 믹서가 있거든. 패션쇼 같은 거 할 때 오버랩 시키려고 구매한 건데 사실 많이 사용은 안 하지만 여기에 결합해서 사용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해보고 있어요. 음악을 여기는 이제 지금 억스에다 채널을 입력했는데 페이더 올려놓고 그냥 요걸로 볼륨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음악 쪽은 fader를 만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조, 조절이 되니까 좀 좋을 것 같아서.
근데 왜 엑스알 십팔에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한 거예요?
음. 엑스알 십팔은 예전에도 한번 말해줬지만 서페이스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 나 같은 경우는 서페이스가 있는 콘솔에 익숙하긴 하거든. 바로 이렇게 손을 대서 이렇게 만지고 뭐 이, 몸은 편할지 모르겠지만 운용하는 데는 불편하긴 해.
어떤 점이?
즉각적인 대응이 아무래도 조금 느리다고 해야 되나? 뭐 내가 익숙하지 않은 거일 수도 있어. 뭐 예를 들어 음악을 조절해야 되는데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해서 이렇게 이렇게 조절, 조절을 해야 한다거나 이런 게 난 아직 너무 어색한 거지. 음악 같은 경우는 좀 자연스럽게 올렸다 내렸다도 해줘야 되잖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요거랑 같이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사무실에서 지금 해보고 있는 중이야. 음, 엑스알 십팔은 이, 이 피씨로 컨트롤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비지엠이라고 보면 되지.
얘를 어떻게 노트북에 인풋을 넣은 거 아니에요?
음, 맞아.
음.
하나는 유에스비, 하나는 여기 오 점 오. 노트북에는 아웃풋이 두 개가 나가 있어.
음. 음.
이 프로그램의 전용 아웃풋인 요거
음.
여기 메인에서 나가는 시그널 하나하고 이 자체 노트북의 사운드 카드로 해서 뺄 수 있는 거 하나, 여기 디에이씨로 해서 뺐고, 채널로 따지면 사 채널이 지금 빠져있지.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여기 억스로 집어넣고 인풋을, 그리고 여기 내가 여기 또 사용하는 foobar 이 플레이어로는 여기 십오, 십육 번에다가 인풋을 넣었어.
아, 그래서 노트북에서는 지금 두 개가 빠져나온 거고 엑스알 십팔에서는 네 개를 받고 있는 거고 그거요?
음. 두 개, 두 개.
어.
스테레오, 엘알, 엘알.
그럼 얘는 지금 이 노트북 단축 버튼으로 쓰려고 한 거고.
샀냐고? 원래는 사실 영상팀이 쓰는 거 보고 되게 나도 접목해 볼 게 있을까 해서 샀는데, 원래는 이 foobar 내가 주로 사용하는 게 사실 이거니까, 나 이게 이렇게 폴더 이렇게 다 정리가 돼 있어서 그동안에 썼던 음악들이 정리가 돼 있어서 이게 사실 편해 나는. 그래서 이거를 단축키로 음악 플레이나 멈춤 뭐 이런 거를 여기다 키를 넣어서 사용했는데, 그게 사실 사실 별로 쓸 일이 없더라고. 왜냐면은 이, 이 패드로 하면 되니까 여기, 여기로 이게 굳이 여기 있는 건 여기 있는 차이가 없더라고. 그래서 사용을 잘 안 하게 되다가 요 믹서를 사용해 보니까 이것만 사용하기에는 미리미리 정-, 파일 정렬이 돼 있지 않고 즉흥적으로 뭔가 음악을 틀어야 될 때는 사실 좀 이게 좀 불편해. 완벽하게 씬이 짜 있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음악을 순서대로 튼다. 딱 정해져 있다. 그게 변할 일이 없다 하면은 굉장히 좋아, 이 프로그램이. 왜냐면 이 세라토라는 디제이 이제 그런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이 뭔데? serato 디제이. 그럼 이, 지금 아, 이, 이 기계가 세라토네.
아니 아니 이 기계는 누막이라는 회-, 기계는 numark이라는 회사의 디제이 투 고투라는 제품이고, 이제 세라토랑, 세라토라는 이 프로그램 회사랑 한, 어떻게 보면 협약을 맺었다?
세라토인데?
뭐 봐서 이 기계를 사면은 이 프로그램을 쓸 수가 있어. 그래서 뭐 이 기계 하나 정도 갖고 있으면 프로그램도 공짜로 사용하니까.
이 프로그램의 장점이 뭔데?
우리가 예전에는 씨디 플레이어를 다 사용할 때는 다 요런 기계가 있었어. 씨디를 집어넣고 이렇게 다 버튼 누르고. 근데 요즘에는 다 이렇게 대부분 파일들을 엠피쓰리나 이런 걸로 주, 주다 보니까 요런 플레이어를 보통 이제 사용하는데, 뭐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를 지정해서 이렇게 엔터 눌러서 다음 넘어가긴 하지만, 이런 키가 있으면은 템포? 이런 걸 맞추기가 난 더 수월하다고 느껴지더라고. 어, 세라토를 쓰는 이유는 이 프로그램 하나에 음악을 한 채널, 두 채널을 넣을 수가 있으니까 동시 플레이도 가능하지만 오버랩을 시킬 수가 있지. 다음 음악을 틀어야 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믹싱이 가능하지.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지. 오버랩을 시켜야 될 때, 때가 있거든. 우리 얼마 전에 했던 패션쇼 같은 행사도 음악이 끊기면 안 되잖아. 예를 들어 갑자기 음악을 찾아가지고 뭔가 음악을 플레이 해야 된다. 그런 데서는 어, 내가 쓰던 푸바보다는 느려.
음악을 찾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아니면
찾아서 눌러서 돌려서 또 다시 로드를 시키고 이런 과정이 불편하다는 거지.
아, 그냥 있는 거 찾아서 바로 엔터만 하면 되는데.
이런 거 쓰면은 그냥 바로 유-, 뭐 그냥 거기 가서 이렇게 하고 뭐 다른 것도 가서
음. 아, 그래서 지금 그 프로그램 두 개를 동시에 깔아놓고 어떤 상황에서 뭘 쓸지를 빨리.
음, 도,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정리가 되는 뭐 의전 행사나 뭐 그런 거는 요런 거 사용하고 음악도 조절하면서. 근데 갑자기 뭘 누가 틀어달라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여긴 내가 없어. 정리가 안 돼 있어. 그러면은 그냥 그냥 일로, 일로 가가지고 플레이해서 요걸로 사용하려고. 시스템이 안정적인 거는 이게 더 안정적인 것 같아, 확실히.
그래요?
음.
왜?
왜?
음, 왜냐면 푸바는 가볍고 뭐 이런 연동되는 기계도 없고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음. 음, 음. 음. 시스템, 프로그램 후졌어.
어떤 점에서?
그만큼 공짜 프로그램이고 막 이러잖아. 갑자기 혼자 막 꺼진다거나.
아, 그래요?
음.
어.
음악을 눌렀는데 반응이 좀 갑자기 안 와.
안 돼. 아.
혼자 처리하고 있는 거지.
음.
난 분명히 눌렀는데 바로 나와야 하잖아, 노래가.
음.
그런 거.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로딩이란 걸 시-, 시키잖아, 지금.
음. 음, 음.
지금 푸바 같은 경우는 물론 다 로딩이 돼 있다고 봐도 되지. 이 수많은 노래들이.
음. 음.
근데 미리 내 스탠바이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내가 뭘 틀지 모르잖아, 얘는 지금.
음.
그러니까 좀 느려. 근데 얘는 내가 다음 플레이 할 거를 준비를 해놓잖아. 로드 해서 이렇게.
음. 음.
예를 들어 첫 번째 곡, 내가 이게 지금 미스코리아 때 썼던 음악들이거든. 첫 번째 곡 예를 들어 로드 시켰어.
로드를 시키니까 왜 짜라락 뜨네.
바뀌지. 어, 준비가 됐다는 얘기야.
아. 이건 뭐예요?
딱 보면은 가운데 영이고 마이너스 플러스 있지. 이게 음악이, 음악을 좀 빠르게 할 거냐 느리게 할 거냐 하는 거야.
달라졌지?
그럼 이건 뭐예요?
트랙 내가 어디로 이렇게 이동할 때, 어, 요거?
아, 이건 뭐예요?
어. 이거는 지금 프로그램에서 지금 채널 A, B 이런 식으로, 어, 그래도 이렇게 소리도 줄일 줄 알고 많이 배웠구만. 두 개가 사용할 수 있잖아. 이게 플레이가 두, 두 개니까 two track이잖아 지금.
알겠어?
그러면은 내가 두 개가 동시에 플레이가 되고 있다고 치자.
네. 그, 다 이해되지. 뭐가 뭔지.
이쪽으로 완전히 넘어가면은 이 팬이야. 넘어가면 이쪽 소리만 나. 근데 이렇게 가면 갈수록 이, 이, 이 가운데 얘는 오십 대 오십이고 일로 가면 이쪽 백이야.
옥스가 하나밖에 없네. 이게 메인이더만.
서서히
아, 메인 여기 있다. 메인 아웃.
이런 식으로.
아, 두 개의 트랙 음악을 페이드 시켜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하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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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음.
이건 왜 네 개예요?
이거는 마스터 레벨은 이 두 개의 트랙에 대한 전체 사운드의 레벨이야. 그리고 이거 여기 각자 하나씩 있는 레벨은 이쪽, 이쪽 플레이어, 이거는 이쪽.
여보세요?
그리고 이 큐 레벨은 내가 지금 음악을 하나를 플레이를 하고 있어.
예. 에?
근데 아, 다음 노래를 내가 한번 아, 체크를 한번 해보고 싶어. 그럴 때는 여기 이쪽에 있는 또 헤드폰 단자가 있잖아.
여보세요?
헤드폰 단자에 헤드폰 연결해서 여기 큐를 활성화시키고 레벨을 올리면은 이쪽 소리를 들을, 들을 수가 있어.
기종이? 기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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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저, 전화가, 이게 바꾸면서 전화가 다 전화기가 많이 날라가
체크할 때 난 안 써.
왜요?
버려갖고 내 들어서.
그럴 여유가 없어. 나는 음악을 전문으로 트는 어, 디제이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면서 아, 이걸 사용하니까 음악을 부드럽게 깔지 못한다는 단점이 이걸로 조금 해소가 됐으면 좋겠고, 근데 요 플레이어를 사용해 보니까 또 이게 필요해진 거야. 어떤 상황이냐면은 내가 이렇게 음악을 이걸로 이제 쓰고 있는데 내가 foobar를 좀 쓰고 싶다. 빨리빨리 가기 위해서 여기다가 Alt Tab을 심어놨거든. 그래서 이렇게 바로 딱 앱을 넣어서 이렇게 바로 누르면 되는데 좀 serato는 이걸로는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괜찮을 것 같아.
아.
디지털 대전환을 대비하여 기업 간의 상생을 위한 전주 엑스알 메타버스.
자, 그럼 지금부터 전주 엑스알 메타버스 산업 얼라이언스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